안녕하세요. 현진입니다. 오늘은 서대문구로 역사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독립문은 서울특별시 서대문구에 있는 대한제국기 자주독립을 위해 세운 문입니다. 서대문 독립공원을 거닐다 보면 삼 점 일 독립선언기념탑과 순국선열추념탑이 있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역사를 공부하며 산책을 하시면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이 나오는데요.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은 정부 수립 오십 주년 기념사업의 일환으로 우리 민족의 근현대사와 선열들의 자주독립 정신을 배울 수 있는 역사 교육의 장으로 삼고자 천구백구십오 년 공사를 시작하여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개관하였다고 하는데요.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은 서대문 독립공원 내에 있으며 삼 점 일 운동 직후 유관순 열사가 투옥되어 숨을 거둔 지하 옥사와 감시탑, 고문실, 사형장, 옥사 일곱 개 동, 역사전시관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관사와 고문실로 쓰이던 역사전시관에는 영상자료실, 강호규 의사의 의거를 재현한 매직비전, 형무소 역사실, 관람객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벽관, 독방 등의 옥중생활실 등이 있는데요. 이 밖에 사형장 옆에 시신을 몰래 버리기 위해 만든 시고문이 복원되었다고 합니다. 이어 서대문구에는 독도체험관이 있는데요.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독도체험관은 독도에 대해 영토주도권 수호를 생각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의지를 반영하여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독도에 대해 올바른 정보와 인식을 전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독도와 관련된 모든 자료들을 수집, 보존, 전시하는 박물관으로 독도 관련 교육을 입체적으로 할 수 있게 하였다고 하는데요. 전시해설을 예약하면 약 사십 분에서 오십 분가량의 전시해설과 포디 영상을 관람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 번쯤 아이들과 서대문구로 역사여행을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